예.
여러분, 지금 제 옆에는요, 지평선몰 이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아, 저는 음, 우리 김제시에서 유기농업을 선도하는 성림 오엔에프 제품을 갖고 나왔어요.
네.
근데 이, 이 유기농업으로 하다 보니까 이, 이 무농약 배즙인데요.
음.
가공인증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어린애들도 먹기 좋게 만들었고 생으로 갈아서 만든 거라 아, 영양소가 살아있고 깔끔합니다, 맛이.
어, 요거를 지금 제가 봤을 때도 와, 어린 친구들이 먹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네. 예, 어린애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린이들 먹으면 요즘에 감기나 환절기 아주 좋습니다.
<laughs> 맞아요. 배가 특히나 환절기 목감기에 굉장히 좋잖아요.
예. 예, 예, 아주 좋죠.
이렇게 아이들 먹고 나서 어, 나는 조금 이따가 먹을래 하는 친구들 닫아 놓으셔도 되잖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드실 수 있고, 또 요거는 어른용 <laughs> 도라지와 배즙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요것은, 예, 도라지, 유기농 도라지 삼십 퍼센트에다가, 아, 무농약 도라지 칠십 퍼센트를 생으로 갈아서, 그, 예, 예, 갈아서, 예, 백 퍼센트로 이렇게 만들어낸 제품인데요.
음, 생으로 갈아서. 네.
요것은 우리 그 본초강목이나 옛, 옛날에 보면은 도라지하고 배하고 중탕을 해서 먹으면은 기관지 천식 이런 데 아주 좋다고 나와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옛 문헌에 따 가지고 이거를 저온 추출한 겁니다.
음,
고온에다 추출하면 영양소가 다 파괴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온 추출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제품이라 어느 제품 타사에 비교해 가지고 맛이 깔끔하고 아주 호평이 좋습니다.
어, 아주 평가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보관은 둘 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이것은, 음, 요것은 저희가 이번에 그 스파우트 파우치 포장으로 해서 새로 설비해서 만든 회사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린이 겸용으로 나와가지고 현재 시중에서 삼만 구천 원씩 판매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삼만 오천 원씩 판매되고 있고요.
아, 삼만 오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 예.
여기 지금 저 대표님이랑 제 옆에 보이는 요렇게 선물 상자처럼 요렇게 포장이 돼서 나가니까 오, 묵직하네요, 여러분.
네.
여기 안에는 몇 개가 들었을까요?
<laughs> 삼십 봉 들었습니다.
서른 포가 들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한 달 분량으로 건강까지 챙기고 환절기에 목 건강 잘 챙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네.
요거는 뭘까요, 이사님?
예, 요것은 이제 가시오가피인데요.
가시오가피라 해서 일반 시중에 나오는 오가피하고 좀 다릅니다. 흰털 가시오가피라 그래서 그 하얀 털이 바삭 나는 것이라 고냉지에서만 자생하는 오가피예요.
네. 오.
그래서 이게 면역력 증강에 아주 좋고요.
네.
특히나 이게 이제 이거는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일 년 동안 공동 개발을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유기농 농산물 가공으로 만든 건데, 여기서 잎하고 잎에는 인슐린을 낮춰주는 성분이 있고요.
네.
열매는 안토시안 성분에 눈에 좋은 성분이 있죠. 그리고 뿌리에는 어, 지아노 아카토사이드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면역력 증강이나 항암 효과에 아주 좋다 알려져 있죠. 네.
음, 그렇게 좋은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다.
예, 그렇죠.
열 포인가요? 오픈, 네네네.
예, 이게 열 포인데 시중에 판매되는 건 삼십 봉 한 달 분치로 나오고 있어요.
아, 한 달분치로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저희는 이게 갖고 나온 것은 수출용으로, 수출해서 그 열포식, 외국에서는 열포식 그 스몰 포장을 좋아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거 홍보하는 데는 작은 포장으로 갖고 나왔습니다.
아, 음. 아, 요렇게 작은 포장으로 들고 오셨지만 또 서른 포씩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예, 예, 서른 포씩 한 박스로 한 달 분치로 해서 시중에 이제 유기농산물이기 때문에 이게 에, 십만 원씩에.
십만 원씩 해서
예, 그래서 저희가 이게 소비자 센터라면 공육삼 오사삼 공오공육으로 소비자 센터로 상담하거나 아니면 저희 지평선몰로 문의를 주시면은 언제든지 저렴하게, 또 저희가 오월 달부터는 시에서 그 할인 쿠폰제를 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이십일 퍼센트 할인을 해줄 수 있으니까 우리 지평선몰로 주문해 오시면은 저렴하게, 또 쌀뿐만 아니라 우리 농산물에 여러 가지 특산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네. 네. 네, 여러분 지평선 몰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퍼센트 할인되실 때 들여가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네, 이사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많이 저희, 에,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데 우리 농산물을 많이 애용해 주시고 또 건강도 많이 챙기시고 저 우리 김제시 지평선몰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